어, 저희가 어제 여기 산타 크리스티나 에 비소네 성당 옆에 딸린 페레그리니 순례자 숙소에서 하루를 잘 묵었고요. 어, 여기 성호를 긋고 오늘 저희 오리오리타까지 십육 점 일 킬로미터 조금 짧은 거리를 걸을 예정입니다. 오리오리타에서도 순례자 숙소에 묵을 예정이고요. 오늘 좀 평탄한 길이기를 바라봅니다. 날씨도 좋았으면 좋겠고요. 네. 해 떴다 또. 근데 추워졌어요, 날씨가 많이. 오늘은 풀숲을 헤치는 처음이고. 처음에는 춥다고 했는데 금세 땀이 나게 됐어요. 오늘 신발 좀 적게 생겼네. 오늘 첫 마을인 미라돌로 테르메라는 데 왔는데요. 미라돌로 온천일 뜻이래요. 테르메가 온천이요. 우리 수안보 온천, 백암 온천 하는 것처럼요. 관광지겠죠, 당연히.
와, 여기 길 건너에 오프로드 경주장이 있다고 하더니 차들 엄청 가다 저기 오토바이가 막 저 봤어, 뛰어내린 거. 야, 저기서 막 연습하다 보다 계속 들어온다 차들이. 저기도 오토바이 싣고 있다 뒤에. 차 뒤에. 차에 오토바이 실어가지고 저기서 <gasps> 연습하나 보다. 일본 깃발 있는데 우리나라 깃발은 없네요. 여기가 맛집이에요. 트랙이 엄청 긴 것 같아요.
이게 로드하고 오프로드하고 다 있네.
트랙이 엄청 긴가 보다.
어.
와, 장난 아니다. 재밌겠다.
저봐, 이 코너링 도는 것도 있고.
어. 와, 근데 사람 엄청 많아요. 라이더가. 와, 일요일이라서 이런 것도 보니 막, 와, 신나겠다, 진짜. 라이딩, 라이딩 하는 사람들은 진짜 재밌겠다. 주말마다 오겠다, 진짜. 와. 어, 나 소름 돋았다. 저기는 오토바이, 저쪽엔 자동차. 총소리 엄청 많이 들리더니 사냥꾼들 우리 몇 번 계속 봤잖아요. 여기 주변 사냥터로 되게 유명했대. 무슨 성이냐? 프로카치니 성, 카스텔로 프로카치니입니다. 롬바르디의 베르사유라고 불렸다는데 뭐 지금은 쇠락을 했고요. 성주가 만약에 있었다면 지금 저 경기장을 허락할 리가 없겠죠. 이렇게 시끄러운데. 여기가 포플러 나무 조림 지역인가?
여기 산탄토니오 성당에 세인트 안토니오.
저것도 백돌이네.
미사가 막 맞춰가지고 사람들이 아직 시끌시끌하다. 여기 지역이 이제 밀라노로 우리가 벗어나서 로디라는 지역으로 가게 되는가 봐요. 네, 다리를 건너는 다리, 다리. 여기 기차가 지나는 다리인가 보다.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오리오리타까지. 한 삼 킬로미터? 저긴가 보다. 성당 있는데. 앞에 오리오리타 마을이 보이는데요. 오늘 우리가 묵는 순례자 숙소가 베네딕트 광장 안에 있는데 천 년이 넘는 역사가 있고요. 원래 베데, 베네딕트 수도원이 운영하던 까시나였대요. 예, 대규모 농장 까시나 있잖아요. 네. 거기서 오늘 묵게 된답니다. 오늘 우리가 묵을 숙소인데요. 여기 원래 베네딕트 수도원에서 관리하던 건데 지금은 시청에서 관리를 하는데 또래, 또래에 있는 제일 꼭대기 숙소예요. 두 명만 이렇게 묵을 수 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멋져요. 순례자 숙소가 이렇게 좋다니.